Simple is the best. 단순할수록 본질과 가까워져요. 복잡한 설명, 복잡한 관계, 복잡한 공간은 항상 문제를 초래해요. 복잡할수록 본래 의미는 퇴색되고 뚜렷한 방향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이죠. 집중력을 높이고 조금 더 빠르게 성장하려면 단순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무엇을 하든 거침없고 단순 명확하게 일을 진행해요. 오늘은 부자들이 단순하게 사는 이유 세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부자들이 단순하게 사는 이유 첫 번째, 집중력을 극대화시킨다. 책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는 진화하지 못한 오만 년 전의 하드웨어에 정보를 지나치게 많이 쑤셔넣고 있다. 한정된 하드디스크의 귀중한 메모리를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물건을 사고 관리하는 데 낭비하고 있다. 당연히 이런 상태에서는 본래 중요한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하드디스크의 데이터를 줄이고 가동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줄여야 한다. 우리는 지금보다 더 가벼워져서 새로운 답을 내야 할 때가 왔다. 핸드폰에 수많은 어플이 작동되고 있다면 느려지고 배터리가 빠르게 방전되죠. 인간도 똑같아요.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려면 에너지가 분산돼서 능률이 떨어지고 피로도가 빠르게 쌓이게 되죠. 그런데 우리는 의도치 않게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한 가지 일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주변에 계속 거슬리는 게 있으면 그쪽으로 계속 신경 쓰게 되면서 나도 모르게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는 거죠. 성공하려면 방 정리나 책상 정리부터 하라는 이유도 이와 관련이 있어요. 물건을 보면 자동적으로 어떤 생각들이 연상돼요. 스마트폰을 보면 갑자기 인터넷 검색을 해야 할 것들이 생각나고, 추억이 있는 물건을 보면 갑자기 과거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죠. 집중해야 되는데 그 공간에 물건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다면 시야에 그 물건들이 들어올 때마다 생각이 연상돼서 에너지를 쓰게 되고, 그것이 누적되면 피로감이 올라오고 집중력이 저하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은 그 쓰임에 맞게 단순하고 깔끔해야 돼요. 공부하는 공간에는 공부할 물건만 있어야 되고, 휴식을 취하는 공간은 정신을 산만하게 하는 물건이 없어야 하죠. 이렇게 본연의 목적에 충실해서 에너지가 분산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 외에도 일상생활 중에 사소한 고민들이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시키기도 하는데요. 옷은 뭐 입을지, 점심을 뭐 먹을지 같이 우리는 잘 인지하지 못하지만 일상에서 수많은 사소한 고민들을 하면서 살아요. 이런 사소한 고민들 또한 누적되면 상당한 에너지를 소모시킬 수 있는 거죠. 중요한 일에 더 집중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일상 속의 사소한 고민들을 루틴화시키는 것이 한 방법이에요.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은 일상생활의 루틴이 정말 한결같아요. 자기관리로 유명한 배우 장혁은 십오 년째 매일 두 시간씩 복싱을 했고, 매주 목요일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고 삼백육십오 일 뜨거운 라떼만 먹는다고 방송에서 말했어요. 일정한 루틴으로 사소한 에너지 소모를 막는다면 보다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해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예요. 항상 피곤하거나 집중이 되지 않는다면 일상을 단순하게 바꿔보세요. 부자들이 단순하게 사는 이유 두 번째, 밀고 나갈 추진력을 얻는다. 생각을 하고 행동해야 하지만 너무 많은 생각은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듯이 생각이 너무 많으면 어느새 본질은 사라지고 애초에 목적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돼버려요.
이렇게 생각이 많아지는 이유는 욕심이나 공포 같은 심리적 요인 때문인데요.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대충 하면서 성공하고 싶은 욕심이 들거나 도전에 실패할 것 같다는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원래의 목표를 수정하거나 주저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이유로 목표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하면 점점 기존 목표에 대한 원칙은 무너지고 그렇게 해서 성공한다 한들 성공을 위한 성공이 될 뿐이지 애초에 원했던 목표와는 동떨어진 의미 없는 성공이 되는 거죠. 책 여덟 단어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단순하고 무식하게 밀고 나가는 것이 때로는 깊이를 만들어주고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되어줍니다. 정답, 오답에 대한 강박을 갖지 말고 바보처럼 단순하게 내 판단을 믿고 가길 바랍니다. 질 때 지더라도 언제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모든 답이 정답이니 아무거나 선택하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해 현명한 판단을 내리면서 그것을 옳게 만들면서 삽시다. 우리는 목표와 원칙을 밀어붙일 필요가 있어요. 이런저런 복잡한 생각들을 차치하고 밀어붙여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부자가 되는 것이 목표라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라면 모두 시도해보는 거죠. 부업도 해보고 투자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면서 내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깨닫고 내가 부자가 되기에 최적화된 방법이 어떤 건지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 내 안에 막연한 두려움이 어려우니까 포기하자는 핑계를 만들어내겠지만 주눅들지 말고 목표를 이룰 가능성이 있다면 일단 밀어붙여 보는 거예요. 뭐든 일단 실제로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니까요. 너무 많은 생각들로 머리가 복잡하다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떤 문제를 회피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닌지 생각해보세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목표와 원칙을 상기한다면 해야 할 일이 단순해지고 명확해질 거예요. 부자들이 단순하게 사는 이유 세 번째, 진리는 항상 단순하다. 책 전한길의 성공 수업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나의 방종과 허술함으로 철저하게 실패하고 사람의 이중적 실체를 적나라하게 경험한 후 다시금 바닥에서 재기를 시작한 지금 내가 더욱 확고하게 믿게 된 한 가지 진리가 있다. 그것은 바로 사필귀정이라는 말이다. 인생의 원리는 너무나 단순하다. 그러기에 누구나 살아갈 희망을 갖는다. 그것은 쉽게 쌓은 것은 쉽게 무너지며 성실하고 진실하게 자신의 의지를 불태우면 종국에는 승리한다는 믿음이다. 평범한 사람들은 성공에 특별한 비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큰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모두가 아는 단순한 원리를 강조해요. 워렌 버핏의 영원한 파트너 찰리 멍거도 이런 조언을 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보다 좀 더 지혜로워질 수 있는 하루를 보내라. 의무를 충실하게 잘 이행하라. 조금씩 매일매일 일을 해결해 나가라. 충분히 오래 산다면 대부분의 사람이 종국에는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보통 사람들은 고리타분한 이야기로 치부하고 넘겨버리기 십상이죠. 그렇게 대가들이 말하는 진리는 뒤로 한 채 한 방에 인생을 바꿀 만한 특별한 비법을 찾으려고 애쓸 거예요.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할 거란 것은 모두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법을 찾는 이유는 더 빨리 더 크게 성공하고 싶은 욕심 때문인 거죠. 결국 요행을 바라는 마음이에요. 하지만 요행이라는 것은 어쩌다 가끔 이루어지는 행운 같은 거라서 이것만으로 인생 전반을 바꿀 수는 없어요. 인생은 새옹지마라서 어느 날은 행운이 올 때도 있고 불운이 올 때도 있어요. 장기적으로 보면 행운과 불운은 상쇄되고 결국 내가 노력해서 쌓은 실력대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실력이 충분하지 않을 때 큰 돈이 들어온다고 한들 돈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사기꾼들의 표적이 되기 십상이에요. 행운이 와도 그릇이 넘치는 만큼은 지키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 인생이 잘 풀리지 않았다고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절차탁마하면서 더 큰 그릇을 만들어 놓는다면 나중에 행운이 올 때쯤 크게 그릇을 키운 만큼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거니까요. 평소에 꾸준히 노래 실력을 키웠기 때문에 가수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이라는 행운을 만나서 큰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편법이나 요행만 바라는 사람은 큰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실력이 작으니까 그만큼 작은 이득만 보고 끝나게 될 거예요. 당장 얄팍한 이익을 얻으려는 욕심보다는 장기적인 큰 성공을 위한 포부를 갖고 꾸준히 노력해 나가는 것이 인생을 바꾸는 핵심 비법이에요. 천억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건 욕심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정말 천억 부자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다면요. 아무 노력도 안 하면서 만 원이 생기길 바라는 얄팍한 마음이 욕심인 거죠. 사필귀정, 인과응보 같은 단순한 진리를 받아들이고 노력한 만큼 얻겠다는 마음으로 꾸준히 정도를 걸으세요. 진리는 항상 단기적으로는 틀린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항상 옳아요. 결국 부자가 될 거라는 마음으로 매일 한 걸음씩 뚜벅뚜벅 걸어나간다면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백억 법시다.